안녕하세요. 반포맘 천안 매니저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 실버 매니저입니다. 요즘 날씨가 좀 좋아져서 고객님들 좀 많이 오시는 편이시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 신나게 일하고 있고요. 지금 환절기니까 고객님 뭔가 마음 따뜻하게 잘 살피시고, 예, 저희 천안점에 좀 많이 놀러 와주세요. <laughs>
어떤 핏일까? 야, 여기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그죠? 그러면 요게 몰라, 이런 얘기하면 좀 웃기겠지만 준지에 갔더니 요런 스타일을 있어서 제가 하나 샀어요. 하얀색으로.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거금을 들였습니다. 생전 옷 안 사는데 요렇게 생겼네. 안쪽에 마감이 메쉬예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저도 요즘 골린이가 돼가지고 골프 칠 때 입을까 하고 그걸 샀어요. 근데 이것도 지금 보니까 메쉬로 돼 있네. 안쪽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골프 치는 골프웨어로도 좀 반포드레스의 럭셔리한 맛. 어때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지금 어깨 좀 있으신 언니들은 팔뚝 좀 도톰한 언니들이 굉장히 괜찮겠어요. 보니까 지금 이렇게 여기가 밑단이요. 볼드하게 잘 만들어진 위에 단을 밑으로 살짝 끌고 들어간 거 알죠? 밖에다가 시접 든 게 아니라 살짝 끌고 들어가서 요거를 스트링을 줄였을 때 동그랗게 표현되는 그런 아우터네요. 이쁩니다. <laughs> 세상에. 잠바인데 엄마들이 우리가 딱 입었을 때 여기다가 스카프를 만약에 제가 포인트를 하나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그냥 펼치세요. 그럼 나비가 그냥 된 거야. 그냥 뚝 묶으면 나비가 딱 돼요. 이렇게. 요렇게 한 상태에서 제가 정장 슬랙스를 그냥 입었어요. 그냥 밑에 편안한 팬츠용으로. 요렇게 입었어요.
음.
어휴, 고상해요.
그러니까.
사이즈도 어찌 보면은 이게 5 사이즈예요.
네네. 5예요. 입으신 거.
참 심플하게 잘 만들었다. 참 잘 만들었다. 색깔도요. 봄에도 괜찮고 가을에도 괜찮고 어디 여행 갔을 때 참 고상해. 요 뒷 라인 보세요.
그러네.
엉덩이 살짝 가려주고 이렇게 돼 있죠.
참 이쁩니다.
스카프하기 딱 좋은 라인이에요, 넥라인이.
예, 스카프하기 딱 좋고 청바지랑 또 입어도 예쁘고 정장 슬랙스랑 입어도 예쁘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옷을 딱 입고 가면 귀티 나는 옷. 심플해요. 반포 스타일 아닌가요?
아니, 무척 고급스럽습니다.
<laughs> 네, 심플해요.
네.
또 요거 색깔이, 이거 색깔 두 종류인가 봐. 이게 맞아?
베이지 한 컬러예요.
그럼 이거는 또 다른 건가 봐.
네, 걔는 다른 아이예요.
야, 제가 봐봐요. 이런 게 모방과 창조, 이건 다른 스타일이에요. 다른 브랜드 스타일인데, 와, 대박이죠.
라벨.
일단은 reversible인지 아닌지 한번 보자고요.
네, 마감이 너무 깔끔해서 reversible 같아요, 정말로.
만약 이렇게 했는데 여기 너무 정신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는 정신없을 때 이런 포인트 하나를 딱 주는 거예요. 하셔서 이렇게 살짝. 화려하죠? 엄청 화려한데 이쁘죠?
엄청 화려합니다.
야, 이것도 나일론이네. 원단도 좋고. 자, 옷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카프 살짝 뺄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화사해.
<gasps> 세상에. 제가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매니저님 참 예쁘지?
너무 화사해요.
아우, 세상에.
네. 입으니까 훨씬 예쁘다.
예쁘지? 옷을 박음질을 얼마나 잘한 거야. 이게 안쪽인데 이렇게 보세요.
라벨만 떼면 돼.
안쪽이에요? 야, 이거는 뭐야?
모르겠는데요?
야, 이거 모르겠어. 어머, 요것만 뜯으면 되겠네.
네. 어머, 신기해라.
이쁜데요? 이것도 예쁜데 여기 포인트도 밑단도 들어가고. 근데 우리 반대 언니들은 한눈에 알죠. 내가 알아서 입을게. <laughs> reversible 아니라도 내가 알아서 입을게요. 어머, 이쁜데요? 여기다가 제가 입는다 그러면 그 검정색 시폰 치마 같은 거 이렇게 팍 퍼지는 거 있죠. 그런 거 입고 입어도 좀 색깔을 tone on tone 해서 그레이 자켓이 필요하거나 그레이 점퍼가 필요하다면 저는 요 라벨만 떼면 아주 완벽해요. 이제는 골프웨어를 다른 개념으로 한번 접근하는 건 어때요? 우리 언니들이 기정화된 우리 보통 골프웨어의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반포드레스의 골프웨어는 뭐 노란색 티와 네이비, 아니면 카키와 화이트, 뭐 그런 청바지, 아니면 블루 계열, 뭐 어떤 그런 캐주얼한 골프웨어를 한번 코디하시는 건 어떨까? 제 생각이에요.
좋죠.
저는 좀 스타일 좀 바꾸는 게 이제 좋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후드가 니트 조직이라 가벼워요.
이쁘다.
아주 귀여운 옷이네.
어머. 어머, 이거 봐.
세상에. 세상에 이쁩니다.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런데 조르게 하는 요 부자재 하나하나가 퀄리티를 최상급으로 줬어요. 이게 얼마죠?
요 아이요?
맨날 물어봐.
<laughs> 물어보셔야죠.
자, 이렇게 입어.
29만 5천 원입니다. <clears throat>
야, 이쁩니다. 이렇게.
김정민 님이 반포마님 옷쇼 너무 재밌어요.
어머, 감사해요.
네.
제가 항상 그 공부, 그러니까 정보가 들어가게 하지 판매보다는 구경하세요. 살려고 하지 말고, 아, 이런 게 유행하는구나 대리만족 하셔도 되고, 충분히 반포드레스 방송 끝나면요, 아, 옷 안 사도 옷 산 것 같아, 그런 행복감도 있으니까 너무 욕심내고 막 살려고 하는 것보다 구경하고 내 스타일은 어떤 건지, 내가 입으면 얼마나 예쁠까 상상을 하시는 시간으로 웃는 시간, 건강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요.
자, 야,
네. 사장님 하의 바지 사사반 5 입으시나요?
예, 사사반 5인데 이 바지?
물어보셨는데. 네. 네. 그 바지, 아니, 평소.
아니면 어떤 바지? 평소 제가 5를 입어요. 5. 허리가 좀 커도 허리 좀 줄여서 5 사이즈. 핏감 있게 입는 거는 입지만 보통 좀 크게 낙낙하게 입거든요. 사사반 5인데 사사반이라고 생각하시고 5를 입는다고 생각해 주세요.
네.
자, 요렇게 적당히 동그랗게. 자, 쏘세요.
아, 빵야.
이렇게 참 예쁘죠? 청바지랑 입으면 더 예쁘겠죠?
네.
이렇게. 요건 거야. 제가 입을 때요, 벌써 보셨죠?
아,
여기야. 여기를 살짝 여성스럽게 탁 잡아주잖아요. 벌써 카라가 딱 서 있고 요런 느낌. 후드는 자기가 알아서 크게 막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딱 서 있고, 소매 부분은 또 요렇게 돼 있어요. 커피를 마실 때 혹은 전화를 할 때 소매를 걷지 않아도 되는 그 라인으로 딱 돼 있어요. 제가 지금 옷 하나도 안 만졌거든요. 그냥 올라가 볼게요.
네. 네.
이야, 옷이 나를 세워주네. 자, 요렇게 소매가 짧은 것 같죠? 우리한테 소매 짧은 거 좋죠? 이게 7부 스타일로 나왔네. 이거 살짝 요렇게 돼 있는데, 아이고야, 예뻐요.
아, 활동적이네요. 근데 뒤에 프릴 봐. 너무 귀여워.
요렇게 생겼어. 요게 마치 이런 거 있죠. 뒤에 맨날 잊어먹어. 케이프가 허리에 달린 듯한. 그래서 허리를 좀 더 여성스럽게 잘록하게.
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요거는 이제 손 스타일의 느낌이 확 나는데 그건 아니겠지.
음.
이게 뭐 어디 거예요?
로.
아, 그래요?
네.
이쁘네. 제가 허리 스티링도 한번 줘볼게요. 제가 이렇게 안쪽에 벌써 보셨을 때 멀리서 보시지만 안쪽에 마감도 한번 체크하세요. 우리는 또 이제 마감도 생각해야 될 나이니까 참 쭉쭉 넣어볼게요. 확 넣어볼게요. 나는 날씬하니까. 왜 나는 안티가 아직 없는 거야. 너 맨날 잘난 척 해가지고 너 싫어 이런 사람이 없어서 참 감사해요.
스트링 너무 이쁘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신고 운동화를 신어도 예쁘지만 저처럼 정장 슬랙스를 딱 신으면 마치 막지마라의 봄 자켓 같은 느낌.
저는 원단은 잘 모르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편안함을 전달하잖아요. 그걸 보고 나면 더 가보면 이제 알 거야. 아, 요건 여기가 다르구나. 아, 요건 요거랑 똑같구나. 이런 게 있어요.
아니, 요 후드 집업은 입었을 때가 200배는 더 이뻐요.
아우, 이쁘지? 보는 것보다 훨씬 이쁘지?
예, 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
걸려 있으면,
그래서 가슴이 좀 커도 매니저님 코디할 때 가슴 glamorous한 언니들은 이거 니트 하나 입고 정장 슬랙스 입고 그냥 쫄티 하나 입어도 충분히 멋스러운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뻐요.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막 운동화 신어도 예쁘고. 지금 여기가 이게 포인트네. 깜짝 놀랐어요, 저.
그게 킥이네. 아, 이쁘다.
세상 이 아이디어 누가 낸 거야. 그리고 이게 길지 않잖아요. 길지 않으니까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좀 다리도 좀 길어 보이고 행동할 때 좀 편하고, 이게 면사라서 진짜 한여름에 그 더울 때 빼고 여행 가실 때 무조건 가져가시면 참 잘 바닷가에 이렇게 입고 있거나 참 좋을 것 같아.
자, 강추. 네.
뭔가가 수건을 덮어쓰고 있는 느낌? 제가 이제 두 가지의 하나의 심장으로, 아, 두 가지의, 하나의 몸, 두 가지의 심장처럼 하이브리드처럼 저도 한쪽에는 운동화, 한쪽에는 힐을 신어봤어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거를 코디를 한번 해볼게요. 야, 꽃이 머문 그 자리에 잠바를 입었어. 자, 요렇게 입었어요. 회색 구두랑 신으면 요렇게, 운동화랑 신으면 이렇게 돼요. 여행 가실 때 요거 어때요?
이뻐요.
아주 심플하게, 아주 그냥 운동화 신고, 역시 여신.
그거 너무 좋은데요?
봐봐. 이거 봐.
라인도 이쁘고요.
라인도 이쁘죠? 이렇게. 잠바에, 봄잠바에 청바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스카프도 안 메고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이렇게. 참 예쁘죠?
점퍼 참 이쁘네요.
오늘 친구들하고 그림 봤다가 맛집 갔다가 칼국수집 갔다가 드라이브 갔다가 팔당 한번 돌고 반포에서 헤어지는 거야. <laughs> 생각하실 때 요렇게 그냥 편안하게 봄나들이 가실 때 요런 건데, 지금 바지가 중요하죠.
아, 이뻐요. 좋다.
근데 위에 거를 제가 단추를 다 풀었어. 안에 탑 입고. 요도 괜찮지? 요도 괜찮고 잠궈 볼게요.
네.
잠궜을 때 그 느낌이라는 게 있죠. 잠궜을 때.
블라우스 끝까지 이렇게 프릴이 있어서 내놔도 이쁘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5, 6 사이즈지.
지금 5566. 예.
참 이쁘네요.
아유, 연청하고 노랑하고
잘 어울리지.
10살은 어려 보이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스타일대로 바지를 보여드리면서 바지의 벨트를 한번 줘볼게요. 줘보기 전에, 자, 요거는요 5 사이즈인데 정오 사이즈래도 맞아요.
네.
근데 5 사이즈 언니들 입으면 요 느낌이거든요.
네네.
뱃살 조금 통통한 언니들 제 사이즈 입으셔야 돼요. 이건 크게 나왔어요. 흰색도 저는 이제 흰색 좋아하죠. 흰색이 더 이쁘긴 하죠. 근데 이제 노란색이 하도 특이하니까 입어봤어요. 요거를 벨트를 한번 맞춰볼게요. 나는 멋쟁이니까. <laughs> 언니들 웃지 마세요. 근데 해보는 거예요. 채도를 좀 맞춰서 좀 쨍하게 좀 여기는 좀 톤 다운 됐으니까 좀 올려보려고 이거 해볼게요.
빨간 벨트 포인트네요.
어때요? 귀엽지 않아?
귀여워요.
허리 일부러 졸라매지 않았어요.
네.
혹시라도. 너무 졸라매면 요렇게 생기니까 요렇게 편안하게 짠 이렇게 해봤어요.
그렇죠. 음.
자, 이렇게 카라가 이게 요 카라 좀 특이하다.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서 있어요. 참 특이해요. 세우지 않아도 되고 이 레이스가 끝에 있는 레이스가 굉장히 여성스럽고 또 앞부분에 이 핀턱 처리된 거 이제 주름 처리가 이거 있죠. 맞주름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무슨 바느질 기법 있잖아요. 세워가지고 박음질 하는 거. 여기에 줄이 정확해요.
이쁘다.
여기서부터 여기 지금 보이죠? 살갗에 있는 이 주름이 쫙 끝까지 떨어지고 옆에 있는 프릴이요. 막 과하지도 않고 적당히 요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이쁘다.
요렇게.
그렇게.
이쁜데요? 좀
톤이 되게 어울리네요.
톤이 다운돼서 그래. 채도가 낮아서.
네, 그런 것 같아요.
네이비인데 네이비를 낮추고 이것도 아이보리인데 아이보리에서 카키 살짝 넣어서 톤을 낮춰서 요렇게 입어도 예쁘죠.
맞습니다. <gasps> 맞아요.
요 운동화 신어도 이쁠걸?
귀여워.
<laughs> 귀여워요. 참 귀엽게 잘 만들어진 옷.
아담하신 분한테는 딱 정으로 맞을 것 같고요.
딱 정 사이즈.
예, 그리고 좀 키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귀엽게.
맞아요. 귀엽게. 요 옷 자체가요. 모든 점퍼 있죠. 100% 점퍼들 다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제가 잘 입는 거 있죠. <laughs> 맨날 왜 그렇게 걷어 입냐고 하지만 전 부츠를 많이 신고 스틸레토 힐이라든지 이런 스트랩 슈즈를 좋아하니까 살갗이 좀 보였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그렇게 입기도 좋고 색깔이 참 이뻐요.
네, 이쁩니다.
고급스러워요. 참 예뻐요. 여기도 이뻐요. <laughs> 이렇게 입었어요. 이쁘죠? 요 후드티, 요 맨투맨티 안에 쭈리 원단인데도 매끌매끌해서 부들부들하게 어찌면 네오플랜 소재 같은 그런 느낌의 부드러운 쭈리 원단으로 만든 맨투맨 우리들의 옷이에요. 요 하늘색 참 이쁘죠?
이뻐요.
어휴, 그냥 세상에.
예쁘다.
어머, 이건 예쁜데요? 자, 이 단추 안 잠궜어요.
이뻐요.
이거 56 사이즈죠?
네. 5566 있습니다.
왜 브랜드는 다 5566이야? 너무 예쁜데요?
아, 최고입니다.
이쁘고 편안하고
뱃살 커버 짱.
커버도 되고 여기 안에 비침 안 가라고 안에 면 거즈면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면인데요. 얇은 거 있죠. 거즈는 또 찢어질 수 있는데 이게 면 소재인데 이렇게 비치는 걸 가려주는 용도의 안감이 이렇게 있어. 야, 요렇게 입었어. 우와, 5월의 신부 나야? <laughs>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이뻐요.
그리고 요 라인이 진주 목걸이가 올라가라고 자기 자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참 방송 끝, 이제 다 끝났거든요. 근데 제가 옷을 입으면서 느낀 게 샤넬을 넣은 거예요. 이게 품질이 더 좋지 않아요? <laughs> 샤넬을 비하하는 건 아니고. 아, 그래? 제가 그레이를 바지랑 입었어요.
네.
그레이 바지랑 운동화 신어도 예쁘고 요렇게 신고 그냥 나들이 가셔도 충분히 되고요.
네.
내가 뒤에 여기 팔이 좀 그래 그러면 시스루 있죠. 뭐 시스루 하나 입고 같이 입으세요. 그럼 봄나들일 때 잠바 안 입어도 충분히 예뻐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내가 만약에 77인데 글래머해 하실 때는 스트링 주지 말고요. 내가 좀 말랐다 하면 스트링 줘서 귀엽게 또 입으세요.
지금 티셔츠 물빨래 가능한지 여쭤보시네요.
물빨래는 가능하겠죠. 우리가 보통 티인데 그 대신 울 코스로 돌려주시고 건조기 돌리지 말고. 보통 우리가 전사지가 붙어 있는 거는 건조기를 돌리면 그게 깨질 수 있거든요. 아무리 좋은 거라도. 근데 제가 이걸 만졌을 때 이거 전사지 최고 좋은 전사지를 한 건 사실이에요. 그 최고 좋은 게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맨질맨질 하면은 우리가 보통 전사지 프린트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거고, 여기가 오돌토돌 하면요 이거 붙일 때 압력이 엄청 들어가요. 우리가 보통 리바이스 청바지 이렇게 해서 막 평생 빨아도 조금 이렇게 빈티지하게 된 그런 거예요. 되게 좋은 전사지 붙인 거예요. 전사지도 종류가 많거든요. 자, 요렇게 입었어요. 엄마들이 이쁜데요.